자, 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자, 오늘은 명예훼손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왜 갑자기 법적인 얘기를 하실 텐데 최근에요, 동물병원의 과잉진료로 강아지가 죽었다 이렇게 댓글을 쓴 보호자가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당했고요.
네.
벌금 100만 원 약식기소 처분을 받았는데 정식 재판을 해서 무죄를 받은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기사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맞습니다. 굉장히 화제가 된 사건인데요. 저희가 이 사건의 판결문을 입수해서 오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판결문에 따르면요, 이 보호자가 키우던 반려견이 호흡불안 등의 증세를 보여서 2021년 7월 17일 밤 10시 인천에 있는 한 동물병원, A동물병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방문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입원을 해서 검사와 치료를 받다가 7월 19일 새벽 0시 5분경에 사망을 했습니다. 입원 후 26시간 정도 지난 후였는데요. 그리고 몇 달 뒤에 2022년 2월 4일 한 커뮤니티 동네 생활 게시판에 다른 보호자가 근처 24시 동물병원 진료 잘 보나요? 과잉 진료나 검사 같은 건 하지 않고요. 땡땡 동물병원으로 다녔는데 좀 멀어서 집 근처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라는 질문글을 남겼어요.
네.
그런데 여기에 이 보호자가 A동물병원에서 과잉 진료하다가 이틀 만에 무지개다리 건넜어요. 저처럼 후회할 일 만드실까봐 흔적 남깁니다. 라고 댓글을 쓰고 다음날 다시 댓글로 억울한 것도 많고 할 말도 많은데 상대하기 싫어서 그냥 넘어갔어요.
네.
살아서 돌아올 것도 아니고 그 당시 제가 완전 패닉 상태였어서 A동물병원 간다는 사람 있으면 쫓아가서 말리고 싶지만 결국은 자기 선택이니까 상관 안 하려 눈 감고 있네요. 이렇게 썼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과잉 진료에 의해서 강아지가 이틀 만에 죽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댓글을 단 거예요.
맞습니다. 이제 동물병원 입장에서 당연히 그렇게 느꼈겠죠. 그래서 동물병원 측이 이제 보호자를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고, 검찰이 100만 원의 약식기소 처분을 했는데 보호자가 이제 이걸 불복하고 정식 재판으로 간 거죠.
네.
검찰에 따르면은 동물병원 측이 이제 강아지가 위독한 상태라고 보호자한테 이미 설명을 했다고 하고요. 그걸 보호자가 인지를 하고 입원 치료를 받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강아지의 정확한 상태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동물병원에서 혈액 검사, 방사선 촬영 같은 여러 가지 검사를 이제 진행한 것이기 때문에 죽을 것이 확실시 되는 강아지를 상대로 과잉 진료, 불필요한 진료를 했다는 게 사실과 다르다. 그래서 이게 거짓 사실을 드러내어 동물병원 측의 명예를 훼손했다라고 검찰 측은 판단을 했습니다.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죄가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있고요.
맞아요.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있는데 후자라고 판단을 한 거죠.
맞습니다. 이제 사실을 언급했다 하더라도 어떤 비방할 목적으로 명예를 훼손하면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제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사실 적시 명예훼손이죠.
네.
만약에 거짓으로 명예를 훼손하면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데요.
더 이제 가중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로 비방하면 더 큰 처벌을 받지만 사실을 언급해도 비방이 목적이라면 명예훼손죄로 처벌될 수 있는 거죠.
비방이 목적이라면 요게 저는 핵심인 것 같은데, 뭐 거짓말을 한 것도 아니고 조금 억울하다 이런 입장을 밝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관련해서 헌법소원도 있었는데 이게 또 공교롭게 동물병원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2017년에 동물병원에서 치료받은 반려견이 수의사의 불필요한 수술로 실명위기에 처했다라고 판단한 이제 보호자가 이 수의사의 잘못을 어떤 책이나 SNS에 올리려고 하다가 좀 검색을 해보다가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를 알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어떻게 이게 사실을 적시해도 명예훼손죄로 처벌이 될 수 있냐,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 라면서 이제 헌법소원을 제기했는데요.
네.
재판관 5대4로 합헌 결정이 나왔습니다. 즉 사실을 적시하더라도 명예훼손죄로 처벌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이 사건의 경우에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아니라 거짓말을 해서 명예훼손을 했다고 고소한 케이스예요.
네.
그러니까 동물병원 입장에서는 우린 과잉 진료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 법원이 정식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를 한 이유가 있겠죠.
맞습니다. 일단 법원이 판단하기에는 과잉진료라는 표현을 썼지만 보호자가 이 용어 사용이 정확하지 않은 면이 있다고 하더라도 허위의 사실을 인식하고 적시한 것이라고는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거짓말로 비방한 것까지는 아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동물병원에 대한 정보를 구하고자 하는 다른 보호자들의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정보, 의견을 제시한 거기 때문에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정보통신망법에 따르면요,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는 이 명예훼손으로 처벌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동물병원에 대해서 과잉진료로 강아지가 죽었다고 댓글을 썼지만 그게 허위 사실을 적었다로 보기는 어렵고 또 공공의 이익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무죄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네. 맞습니다. 또 하나는 이 댓글을 쓴 곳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인터넷 공간이 아니라요. 해당 게시판을 통해서 정보를 검색하는 사용자들에게만 노출되는 점도 무죄 판단의 근거가 됐습니다.
이 보호자 입장과 법원의 판단 근거가 이해가 되기는 합니다.
네.
자, 그런데 반대로 동물병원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필요한 검사라고 설명을 반드시 드렸고 했는데 그걸 과잉진료라고 언급한 게 불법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뭐 1심 판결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뭐 대법원 판결까지 가봐야지 저희가 알겠지만, 이렇게 되면은 사실 동물병원 입장에서는 내가 이 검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조금 더 위축되고 소극적으로 검사나 치료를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살짝 되기는 하는데, 앞으로 그러면은 보호자들이 병원에 대해서 보호자 입장에서 억울하니까 이렇게 비방글을 적어도 동물병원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는 감수를 해야 되는 걸까 이런 고민도 좀 되고요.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번 사건은 무죄로 나왔지만요, 동물병원을 비방했다가 명예훼손으로 처벌된 사례도 꽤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2016년에 골절 수술을 강아지가 받고 나서요, 2개월 뒤에 이제 보호자가 동물병원 측에 이제 과실을 주장하면서 진료비 할인을 요구를 했어요. 당연히 수의사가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죠.
네.
거부를 했더니 대형 반려동물 커뮤니티나 이제 동물병원 페이스북 페이지에 막 비난 게시글을 여러 번 적은 보호자가 있었는데요. 300만 원의 피해 보상 지급 결정 판결이 나온 적이 있고요. 최근에도 반려견이 동물병원의 오진으로 치료 시기를 놓쳐서 사망했고, 또 이 동물병원이 심지어 진료기록부를 조작했다라고 주장하면서 뭐 네이버 리뷰, 뭐 인터넷 커뮤니티, SNS 다수의 채널에 비방글을 여러 차례 쓴 보호자에게 비방글 삭제, 그리고 동일한 취지의 글 재게재 금지 판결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사건에는 사실 보호자가 폐쇄된 게시판에 질문에 답을 다는 형식으로 댓글을 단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말씀해주신 사례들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가 먼저 막 여기저기 글을 쓰면서 비방을 했다. 요 차이가 조금 있기는 있어 보여요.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동물병원에서 어떤 악성글을 확인을 하셨다면 먼저 이 글이 명예훼손죄 성립 가능성이 큰지를 먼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부 사람이 아니라 누구나 볼 수 있는 곳에, 쉽게 볼 수 있는 곳에 글을 게재했거나, 또는 수의사나 동물병원의 실명을 그대로 노출시켰거나, 또는 이니셜을 적었지만 누구나 봤을 때 이니셜을 통해서 그 동물병원이나 수의사가 특정이 되거나, 그리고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어떤 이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훼손할 만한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사실을 적시했을 때 명예훼손죄가 성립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이 공공의 이익이라는 아까 위법성 조각 사유가 있었잖아요.
네. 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뭐 괜찮다.
이거는 근데 이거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에만 적용이 되는 거고요. 거짓말로 허위 사실을 적었을 때는 적용되지 않으니까요. 만약에 보호자가 적은 글이 허위다, 완전히 거짓말이다, 그러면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흔히 이제 반려동물 키우면서 단골 동물병원을 좀 주로 가게 되잖아요. 주치의처럼 우리 아이의 과정을 다 아시는 선생님을 주로 찾아가게 되는데, 그래서 대다수 반려인들과 수의사 선생님들 간의 신뢰관계 잘 형성돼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간혹가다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 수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좀 위축될 수밖에 없고 다른 보호자들도 살짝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수의사 선생님들이 좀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 있어서 반려인들을 최대한 좀 배려를 해주는 노력, 그리고 서로 신뢰를 좀 쌓으려는 노력, 이거 계속 노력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이런 일들은 더 많아질 것 같다라는 걱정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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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일단 전문가인 수의사 선생님들이 최대한 노력을 해주시는 걸 저는 먼저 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반려인들은 모르니까.
네.
자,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